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은 쌉쌀한 맛으로 입맛을 돋아주는 봄나물 머위를 찾아 산자락으로 나왔습니다. 아, 저기 마른 풀숲 속에 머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 머위가 보이십니까? 이제 갓 싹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여러분. 겨울의 추위를 이겨내고 이제 갓 싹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로 자랐을 때, 어, 그러니까 첫 번째로 싹을 올렸을 때 먹어야 봄 기운 가득 받지 않나 싶습니다. 어, 머위를 이용하실 때는 어린 잎을 채취하여 데친 후 찬물에 한 두어 시간 또는 하루 정도 우려내서 쓴맛이 줄어들도록 해서 먹습니다. 어, 머위의 쓴맛을 즐기시려면 데친 후에 바로 쌈이나 나물로 이용하시면 되고, 줄기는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탕을 끓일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머위는 향긋한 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데친 머위에 된장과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버무려주면 식욕을 자극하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머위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머위 잎에는 기침과 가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없애고 편도선염, 천식 등 호흡기 질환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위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춰주며 혈관에 쌓인 노폐물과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켜 고혈압 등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